혼공 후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쌤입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동명사 쓰는 경우, to부정사 쓰는 경우 뭐 이렇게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예전에 우리가 to부정사의 관용 구문을 이제 배운 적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동명사의 관용 구문, 우리가 사람들이 말하다 보니까 쓰다 보니까 굳어진 것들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겠습니다. 아이, 아이, 많다. 하지만 뭐 괜찮아요, 그죠? 어, 쌤이 제가 아이큐가 백팔입니다. 백팔. 평균 되나요? 예, 모르겠어요. 평균 되나요? 근데 예, 이게 그냥 계속 하다 보면, 그리고 올바른 방법으로 하다 보면 이게 자연스럽게 외워져요. 사람들이 자주 쓰는 동명사가 들어가 있는 덩어리 표현인데요. 이거죠. I feel like watching television. 하면 나 여, 테, 테레비래. 티비 보고 싶다. 그래서 I feel like ing. 뭐뭐 하고 싶은 feel, 기분이 든다. 그래서 I feel like watching. I feel like eating some noodles. 이런 것처럼 뭐뭐 하고 싶다. Look forward to ing. 뭐뭐 하는 것을 기대하다라는 거예요. Look forward to. Look은 보는 거고 forward는 앞으로예요. 이렇게 목을 빼고 보는 거죠. 정말 기대하는 거예요. 어떤 걸 학수고대하다. 뭐, 뭐 하는 것을 몹시 기대하다 해서 몹시라는 뉘앙스가 좀 들어가 있다. 이게 빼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Spend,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많이 나와요. Spend 시간, 돈, 노력 ing. ing 하는데 이런 것이 많이 어, 든다, 들이다. 뭐뭐 하는데 이런 것을 들이다. 일단 예문 보면 알 수 있어요. Be used to ing. Be used to ing. 이게 used가 이때 사용하다, 사용되다 이런 표현이 아니에요. 이 ing를 쓰일 때는. 왜냐하면 to만 보면 우리가 본능적으로 to 부정사를 떠올리는데 이건 그렇진 않잖아요. ing잖아요. 이때 to는 어디에라는 표현이에요. to 부정사의 to가 아니라 어디에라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다음에 기본적으로 명사가 와야 되죠. 그래서 명사를 올 수도 있고, 만약 동사로 시작하는 뭔가가 온다고 하면 그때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동명사 형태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이때 used는 익숙하다는 표현입니다. 익숙하다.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게도 be used to ing 진짜 많이 쓰입니다. 저도 회화할 때 정말 많이 썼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Cannot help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에, 혼공쌤 강의 보면 like를 안 누를 수가 없어요. 그죠? 에. 그래서 help는 이때 돕다라는 뜻이 아니라 사실은 피하다는 뜻이에요. 피하다.
피할 수 없다. 이거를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죠? 그런 뉘앙스를 받아들이면 됩니다. 요거 이따가 내려가서 좀 더 자세하게 풀어볼게요. 요거. 예문 볼게요. I feel like having Vietnamese noodles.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나 지금 먹고 싶은 기분이다. 먹고 싶다. 베트남 국수. 특히 저는 이제 고수 팍팍 진짜 고수 아, 저 거기 고수 따로 주세요 해가지고 정말 이게 고수국인지 그 정도로 먹습니다. 혹시 고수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laughs> 고수는 영어로 이제 좀 이제 지역마다 차이는 있지만 나라마다 에, 제 이제 영미권, 아, 그 이제 북미, 북미 제 친구들은 cilantro, cilantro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수 안 돼요 이럴 때 no cilantro 하게 되면 고수 빼주세요. 자, we looked forward to meeting you. 우리는 looked forward, 턱을 빼고 기다린 거죠, 그죠? 뭐 하려고? Meeting you, 너 보려고 정말 몹시 기대를 했다. 우리는 정말 너 보는 거 기대를 했다. He's busy cleaning his room. 그 바빠요, 그 사람은. 그의 방을 청소하느라, 뭐뭐 하느라 바쁘다. 어, 이거 이제 중요하죠. My parents spent all the money buying an apartment. 우리 부모님은 썼어요. 시간, 돈, 노력 중에 하나 왔죠. All the money, 모든 돈이죠. 뭐 하느라? Buying an apartment. 아파트 사느라 돈을 모두 다 썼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buying이 온다라는 거. I'm used to getting up at six 됐습니다. 나 익숙해요. Getting up, 일어나는 거죠. At six, 여섯 시에 일어나는 거에 익숙해요. 이때 used는 사용되어지다 아닙니다. 만약 사용되어지다면 to 다음에 이렇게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진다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익숙한이라는 뜻이니까 to 다음에 ing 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방금 거 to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to 부정사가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때의 to하고 be used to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목을 빼는 거죠. 어디에? 어디 가려고 이렇게. <laughs> 방향성이 있고 역시 be used to도 그쵸, 전치사입니다. 전치사는 뒤에 명사 아니면 동명사 오는 거 아시죠? 그죠? 응. 그래서 I'm looking forward to your future 이렇게 쓰기도 하는 거예요. I'm looking forward to 어디를 이제 기대하는 거예요. Your future, 너의 미래를 진짜 난 손꼽아서 이렇게 딱 기대를 하고 있다. 이런 게 되고 만약에 동작이 오게 된다면 그땐 동작에다가 ing를 붙여주라는 거예요. 왜? 얘가 전치사기 때문이죠. 일반적인 to부정사 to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많이 틀려요. 그래서 이런 것도 주의하라고 제가 따로 뺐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The machine is used to examine patients. 이번 과에 be used to 나왔다고 무조건 ing 쓸 줄 알았죠. 아니에요. 저는 항상 섞어서 하죠. 그 기계는 익숙하다 이상하잖아. 기계가 익숙해? 기계는 사용되어지는 거죠. 뭐 하려고? examine 하려고. 뭔지 모르겠지만 patients, 환자야. 환자들을 이거 하는데 사용된다. 기계가. 예, examine은 이제 검사하다.
검사하다요. 대충 이런 뜻으로 알겠죠, 그렇죠? 그래서 기계는 사용되어진다. 이때 의미를 썼을 때는 to 부정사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미를 잘 파악하고 이렇게 형태를 결정하는 거 정말 너무너무 중요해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아까 cannot help ing 한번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거도 이제 굉장히 이제 강의로 길게 푸는 경우 많은데 좀 짧게 해드릴게요. Cannot help ing인데 이때 help를 그냥 우리 stop이나 avoid로 생각하시면 돼요. 멈추거나 피하다. 안 해요. 안 해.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help를 stop이나 avoid를 생각하면 이거를 안 할 수 없어요. 이걸 피할 수 없어. 준석쌤, 혼공쌤 강의는 <gasps> 그쵸? 안 볼 수가 없어요. 그죠? We cannot help 혹은 stop, avoid 나온 다음에 watching, watching his lectures. 그의 강의를 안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help지만 stop이나 avoid 의미다. 바꿔 쓸 수 있어요. Cannot stop 혹은 cannot avoid ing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annot but 동사 원형으로도 쓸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아래 have no choice but to 동사 원형으로 쓸 수도 있다. 오, 이게 쌤 여기서 갑자기 정신이 혼미해지는데요? 자, 침착하시고 가정해보세요. to, but이 없다. but이 없다라고 생각해보세요. but이 없다고 생각하면 cannot 다음에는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 오는 거 맞죠? 오! 뭐 이거 할 수밖에 없다. 어, 동사 원형 오는 게 맞고 여기도 보세요. have no choice. choice는 선택이라는 명사죠. 선택이 없다는 거야. 선택이 없어요. 그럼 어때요? 이게 없다고 생각하면 명사 뒤에 보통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기억나죠? 그죠? something to drink처럼 없다고 생각하면. 그죠? 이거 할 선택밖에 없다. 아, 물론 이제 이걸 제외하고라는 뜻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 일단은 그냥 시각적으로 여러분들 봤을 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 명사랑 친한 거니까 to 부정사다. 이게 연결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아. 그래서 이거 할 선택밖에 없, 아, 이거, 이거를 제외하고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but이 제외하고라는 뜻이 있어요. 음, 자, 한글이 순간 막힐 뻔했는데 어쨌든 모양상 봤을 때는 but이 없다고 생각하면 cannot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오는 게 맞죠. 얘도 없다고 생각하면 명사니까 to부정사가 오는 거고 아래 거 같은 경우에 but은 보통 무엇을 제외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뭐 얘를 제외하고는 할 수가 없다. 이거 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고 얘도 이거를 제외하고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즉 결과적으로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정리됐죠? 자, 아래 예문 보겠습니다. I cannot help 혹은 stop 혹은 avoid reading the next chapter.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 배운 거 해보겠습니다. help는 피하다니까 나는 피할 수 없어요. 읽는 거죠. 그죠? 다음 chapter. 책의 다음 챕터가 있죠. 다음 챕터를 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런 거고요. I cannot but, 그죠? 제외하고는, 읽는 거를 제외하고는 할 수가 없다. 선택의 여지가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읽을 수밖에 없습니다. The next chapter, 다음 장을. 그리고 but이 없다고 생각하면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 게 맞으니까 cannot but, 아, cannot read 이런 식으로 동사 원형이 형태가 온다라고 생각하면 암기하기 좀 편하겠죠. 아래도 마찬가지, 얘가 없다고 생각하면 choice 명사니까 to부정사가 온다라고 생각하면 좀 편하죠. 그죠? 제외하고요. 제외하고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읽는 것을 제외하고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 즉 읽을 수밖에 없어요. 다음 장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하니까 그냥 암기하는 거하고 좀 다르죠. 그죠? 훨씬 좀 수월하죠? 수월하다고 해줘요. 수월하다고 해줘요. 아까 한 방에 더 설명 깔끔하게 할 수 있었는데 아, 조금 아쉬워요. 아쉬우니까 오늘 점심은 에, 짜장면 먹어야겠어. 좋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개념 끝! Welcome back! 자, 돌아왔습니다. 어, 역시나 나왔네, 박스. 예, 같이 해야죠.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고 싶은 기분이 든다. Feel. Feel like ing죠. 그죠? I feel like having 짜장면 today. <laughs> 자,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을 기대하다. 보긴 보는 건데 턱을 빼고 보는 거니까 앞쪽으로 forward 이렇게 되죠. 그죠? Forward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look forward to ing 됐고요. 뭐뭐 하는 것을 기대하다. 자, 그 다음에 to, 아, be 바쁘다, busy ing 뭐뭐 하는데 돈을 들이다, 쓰다, spend 어, 땡땡땡 ing 익숙하다요. Be used to ing cannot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help help 대신 stop, avoid 다 가능하다고 말했죠. 그죠? 좋아요. 다음 문장에서 어법상 잘못된 한 단어를 찾아 밑줄을 긋고 바르게 고치시오. Number one, I feel like have Vietnamese noodles. 나 베트남 국수 먹고 싶다. I feel like 여기서 잘못됐죠. Having으로 해야죠. 먹고 싶다. ing가 되니까요. 이번에 we looked forward forward to meet you 돼 있습니다. We looked forward까지 맞고 to까지도 맞아요. Meet 이게 잘못됐죠. 어디 전치사 여기서는. 그래서 ing 형태 meeting you 이런 식으로 이제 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he's busy clean his room. 지난 과에 보니까 케빈이 방을 안 치워가지고 이런 예문 만들어봤어요. 이제 엄마가 시켜서 방을 이제 치우느라 바쁜 거야. Be busy ing예요. 자, 그래서 cleaning his room. 그의 방을 청소하느라 바쁘다. 자, 그다음에 사 번. My parents spent all the money buy an apartment. 우리 부모님 썼어요. 모든 돈을 아파트 사느라, 사다, buying. 네, buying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느라. 자, 그 다음. 자, 또 있나? 그렇죠. 오 번하고 육 번. I'm used to get up at six. 이때 used가 사용되다입니까? 아니면 익숙하다는 겁니까? 딱 보니까 어, 일어나는 거고 여섯 시니까 어, 익숙하다는 거군. 그러면 이제 여기 get 끄고요. getting으로 바꿔야겠죠. 익숙하다 할 때는. 아까처럼 the machine is used to examine 뭐 그다음에 the patients. 이럴 때는 이제 아, 사용되어지다. 이럴 때는 이제 to 부정사 쓰지만 이럴 때 익숙하다 할 때는 getting ing죠. 육 번에 보면요. I cannot help read the next chapter. 그래서 이때 help는 피하다니까 피할 수가 없어. 읽는 거를 피할 수 없어. Cannot help ing입니다. 그래서 reading the next chapter 이런 식으로 이제 쓰이는 것이 되겠죠. 어떻게 계속 해보니까 좀 이제 눈에, 그리고 입에, 손에 익죠, 그죠? 자꾸 이런 식으로 쓰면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지. 여기서 쓴단 말은 이제 손으로 쓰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사용한다는 걸 의미하는 거야. 자, 좋아요. 일단 연습 여기까지 끝! Welcome back! 자, 완성 A입니다. 다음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The boys are looking forward to meet or meeting her 되어 있습니다. 그 소년들은 뭐 하고 있어요? Looking forward. <gasps> 이렇게 턱이 쭉 나와 있어요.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어디에? 전치사죠, 그죠? ing 오겠죠. 그래서 meeting. 그녀를 만나는 것을 정말 목이 빠지게 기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왜 ing니까? 항상 끝을 잘 살리세요. 이번에 we are not used to eat or eating spicy food. 우리는요, not 이라 돼 있어요. 사용되어지지 않습니다. 먹는 거, 매운 음식. 사용되어지다 아니겠죠. 익숙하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이제 we are not used to니까 어디에 익숙하지 않다란 말입니다. 어, 그 다음에 to 다음에는 이제 ing 와야겠죠? 전치사니까 eating, 먹는 거죠. Spicy food. 아, 맵다. Spicy food. 매운 음식을 먹는데 익숙하지 않다. 근데 한국 사람은 그래도 매운 음식 먹는 거 좀 잘 하는 편이죠. 근데 이게 한국 음식 매운 거랑 다른 나라 그 매운 거랑 조금 약간 성격이 다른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세요. 진짜 매운 거 뭐가 있지? 엄청 매운 고추 있다고 하잖아요. 우리 청양고추보다 또 엄청 훨씬 더 배로 매운 거 뭐지? 좀 덧글로 좀 남겨주세요.
Number three, the kids were not used to listen or listening to your scary stories. 자, 아이들은 그쵸? 사용되어지지 않았다. 이상하잖아요. 그죠? 익숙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디에? 듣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listening 되는 거죠. 듣는 것에 어딜 들어요? 또 전치사 나올 수 있어요. 계속 나올 수 있어요. 너의 scary stories, spooky, 유령 나오고 좀비 나오고 이런 거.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Scary stories. 그거를 듣는데 너의 무서운 이야기를 듣는 거에 이제 익숙하지 않았다. 그래서 애들이 뭐 깜짝 놀랬다. 뭐 이런 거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사 번에 the money will be used to help or helping the poor. 그 돈은요, 익숙할 것이다. 이상하죠, 그죠? will 붙었으니까 사용되어질 것이다겠네. 사용되어지다니까 to help겠죠. 뭐 하는데 사용되어질 거예요? Help the poor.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데 사용이 되어질 것이다. 이렇게 의미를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오 번에 she couldn't help tell 혹은 이제 telling the truth to her family. 자, 이때는 cannot help 우리가 ing인데 couldn't help ing 할 수도 있죠. 의미만 과거가 되잖아요. 그죠? 뭐뭐 할 수밖에 없었다가 되겠죠. 어, 말할 수밖에 없었다. 그녀는 the truth, 진실이죠. 사실을 말할 수밖에 없었다. 누구에게? To her family. 그녀의 가족에게 사실을, 진실을 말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help 대신 뭐요? Stop, avoid 쓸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계속 이렇게 써봐야 돼요. 자, 영작이에요. 다음 우리말과 같도록 괄호 안에 주어진 단어들 중 딱 한 단어의 형태를 바꾼 다음 올바른 순서로 배열하시오. 그녀는 울고 싶었다. Cry, felt, like, she 돼 있어요. 일단 그녀부터 나와야 되니까 she 돼 있고 feel like ing 있잖아요. 그러면 또 felt like 과거로 쓰면 이제 felt like 뭐뭐 하고 싶었다. 끝에 이제 울다라는 동작을 써야 되는데 ing 가야 되잖아요. Feel like ing니까 felt like ing 하게 되면 울고 싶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보통 시제는 얘를 바꿔가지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She feels like crying 하게 되면 그녀는 울고 싶은 기분이다. 울고 싶다가 되죠. 얘는 이제 울고 싶었다니까 felt like crying 이렇게 됩니다. 자, 엄마는 부엌에서 요리하시느라 바빴다. 엄마는 바빴다. 엄마는 바빴습니다. 그래서 mom, my mom 해도 되고 여기서 mom밖에 없으니까 mom. 바빴다. Be busy ing인데 바빴다니까 was busy ing죠. 그죠?
인정? 그 다음에 요리하느라 be busy ing니까 cook을 cooking 쓰면 되겠죠? Mom was busy cooking. 요리하는 거 다음에 뭘 요리하겠습니까? 어, 이거 마음 안 좋으면 큰일 날 뻔했어. 엄마 요리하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어때요? 요리하는 바빴죠? 어? 무슨 요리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요리하는 거 바쁜 거고 끝에 장소 쓰면 되죠? 그래서 장소는 in the kitchen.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붙죠, 그죠, 이게? 이게 이제 학습의 무서운 점이에요. 규칙을 점점 알게 될수록 자신감 있게 쓸 수 있어요. Mom was busy cooking in the kitchen. 엄마 바빴어요. 부엌에서 요리하느라. 치킨 쓰면 안 돼요. <laughs> Kitchen인데 이제 여러분들 요리만 있으면 또 치킨 자꾸 쓰면 안 돼요. 자, 삼 번에 그 경찰은 이거 어려워요. 제가 일부러 좀 어려운 걸 했는데 차근차근 해보면 돼요. 그가 무엇을 하고 있는 중이었는지 궁금한 생각을 떨칠 수 없었다. 경찰한테 집중하세요. 경찰이 있는 상황이죠. 아, 왜 그랬지? 이런 상황이란 거예요. 경찰은 그쵸, 궁금함을 떨칠 수 없었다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거 붙이면 돼요. 그래서 그 경찰은 그니까 the 붙이고요. 경찰은 이제 무슨 officer? Police officer. Police officer 하나씩 지워가면 돼요. 쉬워요. 할 수 있어요. 이런 거 이제 나중에 지우고 여러분들 다시 이제 복습해보면 정말 쾌감이 있어요. 생각을 떨칠 수 없었다. Cannot help ing인데 없었다니까 couldn't help ing 하면 되겠죠. 그죠? Couldn't help 돼 있고 ing, ing 두 개, 어, 한 개 왔다. 근데 한 단어 형태를 바꿔야 돼. 일단은 couldn't help까지만 써요. 아, 이 doing 봤다 너무 좋아하지 말고 형태를 바꿔야 되니까. 한 개 형태 바꿔야 되니까 doing을 또 do로 바꿀 수는 없잖아요. Wonder인 거예요. Wonder. 그러니까 이게 궁금한 생각을 가지는 게 바로 wonder이에요. Couldn't help wonder 에다가 뭐, 뭐 해야겠어요? Wondering. 요렇게까지 완성했어. 그러면 그 경찰관은 couldn't help wondering. 궁금함을 떨칠 수 없었다라는 게 돼요. Wonder 이 자체가 그잖아. 뭐지? 하고 되게 궁금해하는 게 wonder이니까 couldn't help wondering 하게 되면 궁금한 생각을 떨칠 수 없었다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남은 게 이거예요. 그가 무엇을 하고 있는 중이었는지 바로 이 부분이죠. 이게 이제 뭐야? 의문을 나타내는 부분인데 하나의 문장이죠. 근데 문장이 이렇게 쇽 들어갔어요. 문장, 아, 문장이 문장 안에 들어갔어요. 이걸 우린 간접 의문문이라고 했잖아요. 기억나니? 의주동, 의주동. 자, 의, 따.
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여기서 따, he, 동, 동작 나왔어. 남은 거 뭐밖에 없어요. 이거 진작에 지웠어야지. Was doing 나왔잖아요. Doing was 아니잖아요. He was doing. 진행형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배웠던 간접 의문문이 나오더라. 아, 우리 배웠던 게 다 나오는구나. 의, 주, 동작 파트. 그래서 이런 문장이 있죠. The police officer couldn't help wondering what he was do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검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소름. 아, 완벽해. 예, 완벽해. 후. 이런 식으로 이제 차근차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 또 해냈습니다. 또 이 어려운 거 우리가 해냈어요. 자랑스럽다. 자, 자랑스러우니까 마지막으로 <laughs> 퀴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요, 당신을 볼 것을 정말 목이 빠지게 기대를 했습니다. We looked to 그 다음에 보는 거예요. 볼 거. 만날 거. 만날 거로 합시다. 만날 거. meet를 어떻게 바꿔서 넣어보세요. 음, you. 그래서 we looked be to 다음에 meet를 바꿔서 응 쓰고 you. 그래서 두 칸을 잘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 내기도 이렇게 어려워. 좋아요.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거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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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증샷 남겨주시고 저 태그로 강제 으, 소환 많이 해주시고요. 복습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Lucky Seven 칠 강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 가볼게요. 혼공 후트 따!